네, 안녕하세요. 10분 주식입니다. 네, 이번에는 조정 후에 급등할 수 있는 종목 한번 리뷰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 종목 저스템입니다. 제가 저스템 정말 많이 말씀을 드렸었고 지금 중요 가격대들도 이미 다 체크해 놓기는 했습니다. 그리고 요 가격대 18,090원 요 가격대 지켜주면서 상승하면 강하게 상승할 수 있을 거다 말씀드렸고, 마지막 지지라인 보는 가격은 요 앞에 상한가 갔던 종가 가격 요 가격 16,500원이다 말씀을 드렸습니다. 아, 죄송합니다. 어쨌든 지금 어제 강하게 상승을 했죠. 어제 14% 급등을 하면서 장대 양봉 하나 만들어줬고, 오늘 조정 나오긴 했습니다만 마이너스 7% 약간 강하게 나왔죠. 강하게 나왔지만 역시나 거래량 대비 아직 더 올라갈 가능성이 저는 더 있을 것 같아 보이니까 역시나 아직 21,500원 뚫지 못했는데 21,500원 뚫을 수 있는지, 그리고 다시 한번 조정 나오더라도 아래 가격 18,000원 그리고 지금 올라오고 있는 21선 깨지지 않고 조정받더라도 지지받고 올라갈 수 있는지 그거 체크해 주시면서 대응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알톤스포츠입니다. 알톤스포츠 제가 요때 말씀을 드렸죠. 4월 11일 날 요거 조정 후에 강하게 상승할 수 있을 것 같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는데, 그 이후에 지금 어제 강하게 상승했죠. 12% 급등하면서 좋은 흐름 나왔고, 오늘 조정 약간 크게 받았습니다. 마이너스 7% 강하게 받았지만, 하지만 아직도 제가 봤을 때는 상승 추세는 여전히 살아있다 이렇게 보고, 오늘 조정 나올 때 상대적으로 거래량 줄었기 때문에 이런 조정 후에 지금 5일선에서 지지받고 있는데 다음 거래일이나 아니면 언제 상승할지는 제가 뭐 정확히 알 수 있는 부분은 아니지만 올라가는 21선이 있으니까 21선까지 조정을 한 번 더 주고 올라갈 수도 있고, 지금 5일선 지지 받았으니까 요 기점으로 다음 거래일에 또 바로 올라갈 수 있으니까 한번 반등이 나올 수 있다 이렇게 보는 관점에서 이것도 말씀드립니다. 다음은 케어젠입니다. 케어젠 또 지금 상승 추세가 정말 좋죠. 월봉 봤을 때도 신고가다 이렇게 알 수 있는 부분이고, 요것도 난 이거 너무 많이 올라서 이제 부담스럽다 하시는 분은 여전히 뭐 매수를 굳이 하실 필요는 없지만, 어쨌든 지금 요런 박스권을 강하게 한번 돌파해 주면서 올라가는 요 추세는 굉장히 좋고, 단기적으로 요때도 약간 조정 구간이 있었죠. 기간 조정 구간을 거치고 다시 한번 강하게 상승하면서 올라갔다. 그리고 지금 또 역시나 조정 구간, 요 종목 올라갈 때 지금 최근 추세는 5일선을 거의 깨지 않고 5일선을 타고 올라가는 종목인데 오늘 또 5일선 가까이 왔죠. 그럼 요때도 한번 노려볼 수 있는 위치가 있지 않을까 이렇게 보입니다. 요것도 마찬가지 급등했기 때문에 21선 또 올라오고 있는데 혹시나 21선 이탈하는 모습 나온다. 요때는 매도해 주시면 되고, 다음 거래일이라도 5일선 깨지 않고 이렇게 타고 흘러가는 흐름 나오면 역시나 매수를 한번 노려보면서 신고가 종목, 상승 종목을 나도 한번 매수해보겠다 하시는 분들은 매수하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다음은 티에이치엔입니다. 티에이치엔 또 최근 추세는 일단 좋은 흐름으로 가고 있습니다. 이렇게 강하게 상승을 했다가 조정을 강하게 줬고, 그리고 약간 반등하면서 이렇게 올라갔었다가 다시 한번 조정도 강하게 줬습니다. 이렇게 급락을 시키는 약간 안 좋은 패턴이 나왔지만 요 그림에서 다시 한번 상승을 하면서 최근에 이평선을 한 번에 다 돌파해내는 아주 좋은 흐름이 나왔고, 요 앞에 지금 고점까지 돌파해 있는 요런 그림 봤을 때는 차트적으로는 절대 나쁜 위치는 아니다. 그리고 힘든 요 박스권을 한 번에 돌파해냈기 때문에 지금 바로 단발성으로 끝낼 가능성은 제가 봤을 때는 낮다고 생각을 하고, 요런 가격대 39,000 3,980원이죠. 3,980원. 그리고 오늘 가격이 거의 4,000원대에서 머물렀는데, 요거는 내일 크게 뜨지 않는다면 시초가, 다음 거래 시초가에 매수를 노려봐도 괜찮을 것 같다. 난 조금 더 기다리겠다 하시는 분은 5일선 지지까지 보시면서 매수를 하셔도 되지만 지금 위치 분명히 매수하기에 나쁘지 않아 보인다 말씀드립니다. 다음은 세림 비엔지입니다. 세림 비엔지는 이것도 구독자님 보유하고 계셔서 많이 말씀드렸는데, 이렇게 박스권이 있는 구간을 강하게 돌파했을 때 다음 가격대로 올라갔고, 그리고 지금도 약간 매물대를 약간 횡보하는 그림으로 약간 멈춰있는 그림이었다가 최근에 다시 한번 어제 7% 급등하면서 제가 저항이라고 그렸던 구간을 돌파했습니다. 3,110원 구간을 제가 저항이라고 요 앞에 지금 매물대를 보면서 그려놨었는데, 요거를 살짝 돌파했다가 오늘 조정 마이너스 5.5% 꽤 크게 받긴 했습니다만, 역시나 거래량상 봤을 때는 세력이 완전히 이탈하지 않았을 가능성이 매우 높다. 그러면 요 종목도 5일선 혹은 요 아래 제가 그려놨던 241선 있죠. 강하게 뺀다면 241선까지 조정 줄 수 있을 것 같긴 한데, 제가 봤을 때 이 장대 양봉의 시초가까지 깨지지 않는 선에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요 장대 양봉 시초가가 2880원 정도 되니까 요런 가격 지지받고 올라갈 수 있는지, 그리고 21선 같이 올라오고 있으니까 같이 지지받고 올라갈 수 있는지 요 부분 체크해 주시면서 대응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음 인바디입니다. 인바디도 요거는 계속 신고가를 완전히 신고가까지는 아니었네요. 저는 크게 오르는 종목이라고 생각을 했었는데 위쪽에 지금 일단 저항 라인은 많기는 하나 지금 요런 구간을 지금 어느 정도 다 소화하면서 올라가고 있고, 최근 추세가 정말 우상향이 매우 강한 종목이었습니다. 그리고 조정도 한번 받았었죠. 이렇게 기간 조정을 꽤 길게 받다가 결국에는 21선 가까워지면서 21선 지지받고 다시 한번 가격이 레벨업한 그림에서 지금 약간 올라간 요 레벨업된 박스권을 약간 그려내고 있는 위치인데, 오늘 마이너스 5% 꽤 크게 하락을 했지만 요것도 다시 한번 21선에 가까워지고 있으니까 21선과 요 앞에 박스권 그렸던 상단 가격 29,900원 정도, 딱 3만원 보면 되겠네요. 3만원 깨지지 않는 선에서 지지받고 다시 한번 추세를 그려낸다면 요것도 지금 계속 우상향할 수 있는 모양이 나오고 있기 때문에, 그리고 오늘 음봉 많이 나왔지만 역시나 거래량이 그리 많이 나오지 않았다는 측면에서 이것도 그대로 한번 가져가 보시면서 한번 이렇게 강하게 하락했을 때 다시 매수해서 다시 요런 지금 상승 추세를 한번 나도 같이 매수를 해서 타볼 수 있다. 이런 관점에서 요거는 매수도 괜찮아 보이는 위치라고 봅니다. 요 중요 지지라인 3만원만 깨지 않는 선에서 진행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매수하시려면. 다음은 티이엠씨입니다. 티이엠씨도 지금 강하게 상승을 하고 있죠. 이렇게 상장한 지 얼마 안 됐고, 요거는 제가 꽤나 많이 말씀을 드렸습니다. 많이 말씀을 드렸고, 요 중요 가격대 결국에는 돌파를 해냈었죠. 돌파를 해냈지만 오늘 바로 또 하락하면서 분명히 요 가격을 다시 한번 이탈하는 약간 안 좋은 모습도 나왔지만, 지금 위치에서는 어쨌든 5일선을 또 이탈하진 않았죠. 5일선 깨지지 않는 선에서 단기적으로 5일선 깨지지 않는 선에서 다시 상승한다면 요거는 매수 타이밍이 있을 거다. 그리고 45,000원 다시 돌파할 때 한 번 더 강한 상승 또 기대해 볼 수 있다. 이렇게 보입니다. 다음은 넥스트칩입니다. 넥스트칩도 요것도 상장한 지 얼마 안 됐죠. 상장한 지 그리 오래되지 않았고 작년 7월에 상장을 해서 지금 한번 파동을 줬었죠. 이렇게 한번 강하게 파동을 줬었다가 다시 한번 조정을 받고 상승하는 척 했지만 요 앞에 고점을 넘지 못하고 지금 조정을 받았었는데 지금 위치가 나쁘지 않습니다. 지금 위치 어제 강하게 상승 12% 상승하면서 그리고 21선을 꽤나 견고하게 지켜주다가 올라갔기 때문에 지금은 힘이 있는 위치에 있다 저는 생각을 합니다. 하지만 지금 요 가격대 역시나 아직은 정확하게 약간 넘지는 못했죠. 요 가격 11,900원 정도, 한 12,000원 정도 보면 될 것 같네요. 12,000원 돌파 나올 때 역시나 강하게 상승할 수 있을 것 같고, 한 번 더 조정받으면서 뭐 5일선 지지받고 올라가도 나쁜 위치는 아니고 지금 바로 올라갈 수도 있을 것 같으니까 일단 요것도 21선 지지가 꽤나 최근에 강하게 나왔기 때문에 21선 깨지 않는 선에서 지지받고 올라간다면 역시나 매수할 수 있고, 돌파는 12,000원 돌파될 때 다시 한번 가격이 강하게 상승할 가능성이 높다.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결국에 다음 저항되는 구간이 12,600원, 그 위로는 13,600원 이런 가격대 지지 라인이 저항 라인이 있을 수 있으니까 요것만 체크하시면서 매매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영상 도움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